자, 이제 한번 쭉 문제 풀어볼게. 자, 과제노트 육 페이지 일 번 해볼게. 자, 일 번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요만큼의 길이가 여기가 육이래. 근데 여기가 육이고 이고 팔일 때 그때 뭘 구하라? 요만큼의 길이를 구하래. 이만큼의 길이. L을 구하래. 네. 알았죠? 자, 요만큼의 길이를 구해보자. 봐봐. 자, 이거는, 이거는 자, 우선, 우선 이걸 알아야 돼. 이렇게 어, 백오 페이지 과제, 아니, 이 노트 개념 노트 백오 페이지 봐봐. 자, 제일 첫 번째 일 번 동그라미 A제곱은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이거. 알았지? 자, 그 다음 밑에 어떤 경우 사용하는가에 박스 치고 별표. 자, 따라서 세 변과 한 각 사이 관계에 박스 치고 밑에 일 번 두 변과 각 하나 라고 써. 일 번 두 변과 각 하나. 밑에 이 번 세 변 이라고 쓰면 돼. 알았지? 자, 그 다음 그 다음 백오 페이지 옆에 옆에다가 백오 페이지 옆에다가 계속 쭉 쓸 건데, 자, 보자. 제일 첫 번째, 야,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이 나? 라고 하는 게 필요해. 자, 이제부터 보자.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할 거야. 아시겠죠? 자, 일 번 첫 번째. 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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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고 이렇게 이거 봐봐. 자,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똑같대. 알았지? 자, 길이가 같아. 그러면 이건 뭐 생각하라 그랬지? 소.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의 두 배. 소 생각하면 돼. 자, 변을 이등분했어. 그럼 답이 뭐야? 소. 따라서 얘는 A, B, C, M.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필기해 놓을 거야. 그 옆에다가. 알았지? 자, 일 번 옆에 일 번이라고 쓰고 얘는 A, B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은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엠씨의 제곱의 두 배. 자, 이렇게 알아놔도 쓸모가 없지. 그럼 어떤 때 쓴다? 변을 이등분해서 그러면 소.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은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의 두 배. 알겠지? 이렇게 소. 이거 다 뭐야? 소라고 읽어주면 돼. 소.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이렇게 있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삼각형 안에 빗변 있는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빗변. 알았지? 빗변. 자, 그리고 이렇게 각을 이등분했어. 각을 이등분했어. 자, 이렇게 각을 이등분하면 얘는 얘는 자, 오징어의 눈알같이 보이지? 오징어 눈알처럼 보이지? 그래서 얘는 오징어 입을 만들어줄 거야. 오징어 입. 그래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알겠지? 즉 얘는 이건 답이 뭐야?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면 돼. 첫 번째 내분점, 내분점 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내분점. 자, 내분이란 얘기는 A 대 B는 C 대 D. 이게 내분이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내분. 자, 이거 뭐야? 오징어. 각을 이등분해서 오징어. 그리고 내분점. 자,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가 L이야. L. 알았지? 요만큼의 길이가 L이면 L은 루트 에이비 마이너스 씨디. 이렇게. 알겠지? 에이비 마이너스 씨디. 자, 내분점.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삼각형이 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또 계속 이거 구하고 있는 거야. 알았지? 이거. 자, 그런데 이렇게 각이 주어져 있어. 각이 특수각이야. 이게 각이 삼십 도, 삼십 도. 어, 그럼 선생님 이거 아니에요? 이거일 수도 있겠지만 특수각, 각을 알려줬다 라는 얘기는 넓이를 사용하여라 라는 뜻이야, 이거. 알았지? 각을 알려줬어. 특수각이야. 이건 다 이거야. 넓이야. 이건 뒤에 다시 나와. 알았지? 넓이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생겨서 또, 자, 이렇게 있는데, 얘 생각해봐. 봐봐. 변을 이등분한 것도 아니야. 각을 이등분한 것도 아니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뭐가 나와 있냐면 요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 그리고 이만큼의 길이에 대한 얘기야. 아무 내용이 없어. 그러면 얘는 바로 코사인 법칙이야. 이렇게. 알겠죠? 자, 이렇게 써놓으면 돼. 자, 따라서 첫 번째 봐봐. 변을 이등분했어. 다 이거야? 소. 각을 이등분했어. 내분점. 자, 그 다음에 각이 특수각이야. 넓이. 자, 그러면 그냥 아무 얘기가 없어. 이제부터는 코사인 값이야. 자, 이거 풀어줄게. 이거 봐봐. 일, 이, 삼, 사. 야, 삼각형의 빗변이 있지. 그치? 자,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뭐야? 일, 이, 삼, 사 번 중에 사 번? 그치? 사 번이겠지? 사 번이겠지? 자, 이걸 바로, 이걸 바로 뭐라 그래? 코사인 법칙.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줄게. 이거 잘 봐. 이거 봐봐. 얘는, 얘는 이렇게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을 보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다시, 다시 이 노랑을 구하려고 이 큰 삼각형에서 다시 코사인을 보면 돼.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놓고 코사인 세타에 대한 이야기야. 자, 해볼게. 코사인 세타는 잘 봐.
자, 코사인 세타 이거 봐. 자, 이 변의 길이 몇처럼 보여? 코사인, 야 봐봐. 야, 한 변의 길이가 일, 일, 일 이나 한 변의 길이가 이, 이, 이나 한 변의 길이가 삼, 삼, 삼 이나 한 변의 길이가 십, 십, 십이나 어차피 같아. 각을 표현할 땐 변의 길이가 의미가 없다는 뜻이야. 자, 봐봐. 잘 봐. 이 변의 길이 몇이야? 삼. 이 변의 길이 몇이야? 삼. 이 변의 길이 몇이야? 사. 알겠지? 최대한 약분 먼저 하고 보는 거야. 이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지? 이거 곱하기 이거. 즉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분의 사의 제곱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 즉 삼의 제곱은 이제 빨간색 할 거지? 빨간색 할 거야. 이거 큰 거 할 거야. 야, 근데 어차피 L 거 할 거잖아. L은 그냥 얘가 약분해서요. 아니 얘 약분하지 말고 그냥 쓰자. 왜냐면 얘 L은 한 번에 구하게. 자, 따라 코사인 세타는 큰 빨간 삼각형에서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육분의 팔의 제곱 육의 제곱 마이너스 L의 제곱. 얘는 얘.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이건 그냥 외워야 돼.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는 걸 그냥 외워야 돼. 알겠죠? 됐지? 됐지? 자, 그 다음. 다음 이야기. 야, 근데 이걸 사실 스튜어트의 정리로도 풀 수 있어. 근데 스튜어트의 정리가 더 쉬운지는 잘 모르겠어, 나도. 알았지? 근데 스튜어트의 정리를 써주면, 스튜어트의 정리를 써주면 이렇게 쓸 수 있어. 스튜어트의 정리가 바로 뭐냐면 L. 이 L에 대한 얘기고 L은 M 플러스 N분의 엠비 플러스 엔에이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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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엠엔. 이걸 바로 스튜어트의 정의라고 하거든. 자, 이걸 스튜어트의 정의라고 해. 근데 뭐 궁금하면 나중에 알려줄게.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냥 써줄게. 자, 따라서 얘는 이 L이 바로 얘를 뜻해. 따라서 육은 이거 대 이거. 육 플러스 이분의 육 곱하기 L 플러스 이 곱하기 팔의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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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엠엔. 육 곱하기 이. 그러면 L의 값이 이렇게 나와. 알았지? 이렇게 구해주는 방법이 있어. 이게 스튜어트의 정의야. 자, 필요하면 써줄게. 알았지? 스튜어트의 정의. 근데 내가 스튜어트의 정의를 가끔 가르칠 때가 있고 안 가르칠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안다고 해서 니네 쓰는 게 아니더라고, 잘. 그래서 내가 잘 안, 못 가르치고 있, 있긴 한데 이거 어디에 필기해야 되냐면 제일 앞에서 필기해야 돼. 제일 앞에 첫 장에서 필기해야 되는데, 자, 이게 요만큼의 길이 L에 대한 이야기고 요만큼의 길이가 A, 여기가 B, 그리고 여기가 M, N이야. M 대 N이란 뜻이 아니야. M, N, 길이에 대한 이야기야. 따라서 요만큼의 길이를 구할 땐 이렇게 쓰면 돼. L은 n 플러스 n분의 내분점처럼 mb 플러스 na라고 쓰기엔 좀 그렇지. na라고 쓰기엔 좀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주면 돼. 제곱 제곱 마이너스 mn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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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mn. 이걸 바로 스튜어트의 정리라고 해. 자, 이것도 사실 스튜어트의 정리로 내가 증명한 거야. 그 스튜어트의 정리로 증명해주면 이 값이 나와. 그래서 스튜어트의 정리 알아놓으면 좋아. 쓸 수 있다면. 쓸 수 있다면. 야, 만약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봐봐. 야, 이거 계산해서 이거 쓰는 것보다 사실 이게 조금 더 간단하기는 해. 이게 훨씬 더 간단해. 알았지? 왜? 이거 이쪽으로 넘겨주고 팔로 나눠주고 약분해준 다음에 계산해주면 이게 사실 좀 더 간단해. 알았지? 자, 어쨌든 그렇다는 거. 자, 그 다음 거 해볼게. 그 다음 거. 자, 그 바로 밑에 있는 문제 이 번 해볼게. 문제 이 번. 자, 문제 이 번은 삼각형에서 C의 제곱은 A제곱, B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일 때 탄젠트 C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런데 이거 뭐처럼 생겼어? 지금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야, 있잖아. 문제를 보면, 아, 이거 뭐에 대한 얘기지? 라고 하는 걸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처럼 생겼어? 꼭 코사인 법칙처럼 생기지 않았어? 자, 잘 봐. 코사인 법칙은 이걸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지? C의 제곱은 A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코사인 C. 이걸 코사인 법칙이라고 해. 알았지? 근데 얘가 얘지. 그럼 A제곱 똑같고 B제곱 똑같고 에이비? 에이비가 나와야 돼. 그럼 코사인 C가 몇이야? 코사인 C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지? 맞지? 어, 이런 뜻이야. 야, 그런데 야, 생각해봐. 야, 삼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에서 코사인 C에 대한 얘기를 쓰고 싶은 거야. 코사인 C. 야, 그러면 야, 생각해보자. 야, 코사인 C를 쓰고 싶은데 코사인의 값이 음수야. 야, 근데 삼각형은 각이 커봤자 둔각이야. 그러면 몇 사분면일까? 각이 이 사분면이야. 그치? 각이 커도 이 사분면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코사인 C는 요게 써야 돼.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쓴다? 정방향의 삼각형을 그려놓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얘는 몇이야? 루트 삼이지. 자, 근데 이 사분면에선 X축은 음수, Y축은 양수. 이렇게 해서 정방향의 삼각형을 써서 표현해주는 게 제일 쉬운 거야. 자, 그럼 탄젠트 C가 몇일까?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쓴 거야. 알았지? 자, 문제 풀이는 나랑 똑같이 하든지 아니면 나보다 쉽게 풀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 알았죠? 자, 또 해볼게. 봐봐. 그 다음 유형 칠 번 봐. 유형 칠 번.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값이 칠 대 팔 대 십삼이래. 자, 그런데 이 얘기는 뭘 알려주는 걸까? 세 변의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sin 대 sin 대 sin은 A 대 B 대 C를 뜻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볼게. 그러면 A의 길이가 칠일 때, 그럼 모르겠지. 그럼 이렇게 써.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써. A의 길이가 칠일 때 B의 길이가 팔이고 그때 C의 길이가 십삼이다. 자, 근데 이거 잘 봐. 이거 봐봐. 야, 근데 야, 굳이 K가 필요한가? 안 필요하지. 각도 얘기하는데 무슨 필요 있어 이게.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아? 맞지? 자, 근데 여기서 가장 큰 각을 구하래. 가장 큰 각이 뭐야? 대변이 가장 큰, 얘가 가장 큰 각이지. 즉 얘를 구하라는 뜻이야. 맞지? 자, 따라서 코사인 C를 구해주면 C의 값이 나오겠지. 됐죠? 자, 코사인 C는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에 칠의 제곱, 팔의 제곱, 마이너스 십삼의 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는 건데, 여기서 질문, 여기에서 왜 코사인 법칙이 생각날까? 니네들은 코사인 법칙이 생각나는 근거가 뭔데? 세 변. 됐지? 어, 답이야. 됐지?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야기. 자, A 코사인 B 플러스 C분의 에이비의 코사인 C 플러스 B 코사인 A가 C래. 자, 이게 어떤 삼각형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야, 그러면 야, 근데 니네 이거 필기해야 돼. 알았지? 어디에 필기할 거냐면 이건 백오 페이지 오른쪽에다 필기하는 거야. 백오 페이지 오른쪽에다가 이거 네 개 다 필기해야 돼. 그리고 아까 스튜어트의 정의는 제일 앞에다 필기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보자. 이게 어떤 삼각형입니까? 야, 근데 어떤 삼각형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변의 길이로 표현하여라에 대한 줄임말이야. 변의 길이로 표현하라는 뜻이야. 변의 길이. 자, 그러면 우선 변의 길이로 표현해보자. 변의 길이로 표현해보자. 야, 그러면 코사인 B를 변의 길이로 표현해줄 수 있지. 그러면 A 곱하기 변의 길이 이 에이씨분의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변의 길이가 다 표현했지? 자, 플러스 C분의 에이비분의 코사인 C는 이에이비분의 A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B 곱하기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은 C. 인수분해해서 그다음 계산해주면 답이지. 알았지? 이건 계산 안 할게. 알았지? 자, 따라서 어떻게 구한다? 어떤 삼각형입니까? 이에 대한 얘기는 각을 변으로 바꾼다. 야, 각을 변으로 바꿔주는 방법에서 사인을 변으로 바꿔주려면 어떻게 바꿔? 사인 A를 이알분의 A. 그러면 코사인 A를 변으로 바꿔주려면 이비씨분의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바꿔주면 돼. 자, 다시 다른 거 해볼게. 그럼 팔 페이지로 넘어가서 팔 페이지에 유형 일 번은 니네가 해. 유형 삼 번을 내가 할게. 시작해봐.